한화이글스 vs 키움히어로즈 메르세데스. 선발 투수 대전의 왕자 넘버일 문동주 선수가 일 회 박주홍 선수한테 포볼 이 번 송성문 우중안타 임지열 선수 이 루 주자 아웃은 시켰지만 심우준의 송구실책 박주홍 홈인 일 대 영 키움이 앞서갑니다. 하지만 침착하게 이주영 아웃 카디네스 플라이 아웃 아주 어렵게 일 회가 마무리됩니다. 이어 문동주의 피칭 삼진 퍼레이드 삼 회 초 최재훈의 첫안타 그리고 심우준 타석 번트 임지열 볼로 치면서 일, 이루 세이프. 이원석 타석 내야 땅볼 이 루 심우준 아슬아슬 아웃이 됩니다. 주자 일, 삼 루. 리베라토 내야 땅볼 삼 루 주자 호민 이 루 주자 아웃 일 루 주자 라또는 살아납니다. 일 대일 동점 문현빈 내야 땅볼 아웃. 문동주는 더 무서워집니다. 오 회 초 이도윤의 안타 일 루 최재훈의 안타 주자 십삼 루가 만들어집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아주 이원석의 외야 플라이로 이도윤은 한 점 들어옵니다. 스코어 이 대 일로 오 회는 마무리. 팔 회 초 이원석의 못 맞는 공 문현빈의 외야를 가르는 안타 이원석 홈인. 스코어 삼 대 일 기가 막힙니다. 박상원, 김범수와 한승혁, 김서현까지. 기가 막힙니다. 내일은 폰세입니다. 내일도 우승 가봐야죠. 이글스 여비상하라.